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예, 날씨가 이제는 완전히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다가온 것 같아요. 저희 전남 고흥지방에도 아침, 오늘 아침 기온이 예, 팔 도였습니다. 팔 도, 영상 팔 도였고 한낮에는 십오 도, 십칠 도 이 정도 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추워진다고 또 그럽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상하게도 올 겨울은 삼한사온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며칠 추웠다가 또 며칠 또 뜨시고 이런 지금 기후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비는 지금 전남 고흥지방에 비 온 지가 지금 한 십오 일이 넘은 것 같아요. 거의 한 이십 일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비는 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김장할 수 있는 김장배추 그 할 배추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작년에도 그 구입해서 드셨던 그 봄에 나오는 삼월달, 사월달 뭐 이 무렵에 나오는 봄동 있잖아요. 봄동 배추. 속이 들지 않고 속이 일부 들고 속이 들지 덕덕 벌어져 있는 것들. 그리고 그 배추가 겨울이면은 이거 완전 노지입니다. 하우스가 아니에요. 보세요. 다 산이고 노지입니다. 그 서리가 오면 서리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또 날씨가 추워서 얼으면은 배추도 얼고, 그래갖고 햇빛이 나면 녹고, 그래갖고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진짜 에, 양분이 누적되고 축적돼서 진짜 몸에 좋은 양분들로만 가득 채워져 가지고 달달하이 달짝지근한 그런 배추입니다, 이게. 근데 지금 영상에 지난번에 제가 정식할 때 에, 이걸 올려놨는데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십이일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로써 아마 약 한 십사 일, 십사 일인가 오 일인가 그렇게 돼요. 정식한 지가. 이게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이십구일 날인가 부터 시작을 해갖고 삼십 일 날까지 이틀 정식을 했는데요. 여기가 약 한 삼천육백 포기 정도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이제 배추를 뽑아내고 여기다 이제 감자를 또 파종할 거거든요. 봄감자. 우리 그 맛있는 유황 봄감자를 파종할 건데, 그래서 그냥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농약은 대신 치지 않고 지금 날씨가 서늘서늘 싸늘하기 때문에 벌레라든가 이 균 같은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농약 칠 이유도 없고 농약을 안 치고 지금 현재까지는 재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통해서 그 배추 크는 모습을 좀 올려달라. 이 구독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하도 여러 사람이 그런 댓글을 달으셨고, 예, 궁금할까봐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그 배추밭에 이게 지금 봄동 배추라 했죠. 납작이 배추, 속이 덜 찬 납작 배추, 그 배추인데 지금 그 오늘 또 지금 저는 아침에 배추를 잘라 가지고 바닷물에 그냥 담가 놨습니다. 그래 가지고 배추가 김장을 해 놔두면은 여러분들 물러버린 경우가 있죠. 뭐 한 달도 안 돼서 물러버린 경우도 있고, 한 달이 지나 물른 경우도 있고, 뭐 며칠 안 돼서 물른 경우도 있고, 물러서 드시기가 영 난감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한테도 그런 문자가 연락이 옵니다. 항의가 와요. 일 년에 한 두세 분, 두 분 내지 세 분 정도가 그렇게 와요. 총 한 뭐 한 이천 박스가 나가는데도, 그러면 그분들이 며칠 날 발송을 해갖고 며칠 날 받았는가, 이 날짜를 확인하면은 그분하고 같이 나가는 박스가 많을 때는 칠십, 팔십 박스, 백 박스도 될 때도 있고, 또 적을 때는 이십, 삼십 박스 나갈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그분들 것만 따로 해갖고 저희들이 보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연락을 받고 나면은 다른 분들한테, 같이 나갔던 다른 분들한테 이제 자주 하신 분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배추 상태가 어떻냐 그리고 여쭤봐요. 그러면 아주 아삭거리고 진짜 고소하고 맛있다고 그러는데 개중에 한두 분씩 그런 물렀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남도촌놈이 나름대로의 그 방법을 터득하려고 원인을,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실험을 이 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도 배추를 미리 조기에 잘라 가지고 다섯 포기씩 세 가지로, 세 가지로 실험을 했어요. 열, 다섯 포기, 다섯 포기, 다섯 포기 그래갖고 했는데, 이제 저희 집사람이 김장하는 걸 토대로 하고 주위 분들 토대에 이제 친구들이라든가 이런 분들, 이제 부인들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 나름대로 아는 그 음식에 관련되신 분들한테 의뢰도 했고 그래갖고 했는데, 제가 해본 경우 경험, 경험, 경험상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라면은 재배 과정에서 배추가 잘못되면 물러요. 질소기가 많은 비료를 사용해 갖고 빨리 키우려고 그런 배추는 무릅니다. 빨리 무릅니다. 그리고 또 절이는 과정에서, 절이는 과정에서 소금이라든가 이런 게 중국산이나 이런 간수가 빠지 않는 이런 소금을 쓰시면은 또 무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 중에 한, 한 가지, 첫 번째는 재배 과정, 질소가 많은 비료를 사용하면은 무르는 확률이 높고, 두 번째로는 그 절이는 과정, 소금 자체에서 간수가 덜 빠졌거나 중국산이 섞여 있는 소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은 무를 확률이 높고요. 세 번째로는 가정에서 김장을 담으실 때 풀을 써서 고춧가루하고 뭐 마늘하고 등등 쪽파라든가 홍갓이라든가 이런 걸 썰어서 넣잖아요. 이런 걸 할 때 양념을 만들 때 젓갈류도 넣고 또 요즘에는 많이 그 하신 분들 적어 돼 가지고 사과도 넣고 배도 넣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통합적으로 해 가지고 제가 세 가지 방법으로 해봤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 기준해서 내용을 보니까 그 사과나 배 같은 경우에는 한 박스에 한 개 이상 들어가 버리면 물러요. 백 퍼센트 무릅니다. 그렇게 한, 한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 계산해서 열 박스 뭐 해서 제가 하면은 반쪽, 사과나 배 반쪽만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젓갈류도 종이컵으로 한 개 정도만 적당합니다. 한 개 이상 들어가 보면 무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풀, 찹쌀이 됐든 감자가 됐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 풀을 써서 거기다 양념을 만드시는데 풀 역시 마찬가지. 그게 많이 들어가 버리면 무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뭐 누가 좋다라면 맛있다라면 뭐 사과를 넣으니까 배를 넣으니까 아삭거리고 좋다 찾나, 절대 그 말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하시는 이런 정도였고 조금 적게 넣으셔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무르지 않지, 그렇지 않고 좀 과하게 들어가 버리면 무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빨리 물릅니다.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빨리 발효를 시켜버려요. 그래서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모든 게 사람이 먹는 밥이라든가 술이라든가 또는 농산물을 재배하는데 비료라든가 영양제라든가 많이 과하게 들어가면 탈이 납니다. 예, 초보 농사꾼들이 보시면 실수를 하는 게 무슨 배추를 재배했다, 예를 들어 감자를 재배했다, 그런 백 평당 예를 들어서 복합비료, 질소인산 가리가 들어있는 비료를 이십 킬로그램 한 포만 넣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입니다. 한 포만 넣어야 되는데 두 포를 넣었다. 그러면은 그 밭에 감자 수확도 안 나오고 많이 죽어버려요. 배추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적게 들어가면은 야 좀 작물이 빨리 크질 않고 저거 한다면 적게 넣어가지고 중간에 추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추비를 처음에 뭐 예를 들어 백 평에 열 포 넣을 것을 다섯 포만 넣으시고 중간중간 추비를 해주시면 돼요. 물론 힘이야 들겠죠. 그러면은 작물 속도에 따라서 내가 요구하는 대로에 잘 자랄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열다섯 포가 들어가야 될 곳에 열 포를 넣었다, 비료도. 그러면은 절대 빼내질 못해요. 비료가 많으면은 꼬들꼬들해 갖고 안 크고 죽어버리고 이런 현상이 나오고, 김장할 때 젓갈류라든가 사과나 배 또는 풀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넣어버리면은 여러분이 김장 해놔두고 담궈놓고 절대 못 빼냅니다. 그거. 야 빨리 물른다고 빨리 빼낼, 빼낼 것 같아요.
다시 씻고 다시 넣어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먹어버리면. 그러니까 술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밥도 적당량 공기 한 공기만 드셔야 되는데 두 공기나 배고파서 두 공기 먹으면 버댈게요. 그러듯이 많이 하지 마시고 조금 적게 부족하게 하셔가지고 맛있는 김장을 무르지 않는 그런 배추 김장을 만드셔가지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한 밥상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실험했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리니까 지까짓게 네가 뭘 안다고 그렇게 하실 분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그 배나 사과나 두 개든 세 개든 열 개든 마음대로 넣으십시오. 그 대신에 남도촌놈 배추를 가지고 왜 빨리 무르냐 그런 소리는 하지 마십시오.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소금 자체를 삼 년, 사 년 묵힌 다음에 제가 저 목포 신항 가서 직접 촌천염전이라는 데 가서 직접 가져옵니다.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촌천염전을 검색하면 나옵니다. 직접 공수를 해다가 직접 가서 가져와갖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저희는 작년에도 드셔보셨겠지만은 이 배추도 그렇고 시금치도 그렇고 홍갓, 갓도 그렇고 다 제가 재배를 직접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의 농약을 안 쓰고 예, 배추도 재배를 하고 모든 걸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예, 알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예, 자세히 올해는 좀 실험 겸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같은 조건에서 한 개 한쪽에는 빨리 먹을 거 드실 거 한쪽에는 사과를 한 개를 반을 넣고, 또 이제 오래 놔둘 집 분들은 반쪽만 넣고, 또 젓갈류도 빨리 드실 때는 종이컵을 한 개를 넣고, 또 오래 놔둘 때는 종이컵으로 반 개만 넣고, 이런 식으로 한번 테스트 겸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 그 남도촌님이 하는 얘기가 맞구나, 그런 답을 찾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한번 해보시고 항상 맛있는 밥상이 될 수 있도록 가정주부분들께서 신경 바짝 쓰셔가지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킬 수 있는, 빠져서는 안 되는 맛있는 김장김치 담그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희 지금 배추를 무름병이 막 시월 달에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강타를 해가지고 저도 무름병이 전혀 안 온 건 아니고 몇십 포기씩 왔어요. 그래가지고 은근히 겁이 나더라고요. 농약을 안 하다 보니까, 살균제 같은 거 이런 약을 안 하다 보니까 나도 무름병이 와갖고 폭삭폭삭 해버리면은 주문 받아놓고 배추가 부족해버리면 어떻게 하나. 그렇다 다른 걸 다른 사람 걸 사서 줄 수도 없고 환불해 줄 수도 없고, 그래서 조기에 에, 마감을 지었습니다. 주문 마감을. 그랬는데 지금 이제 찬바람이 나고 날씨가 선들거리는데 지금 보니까 더 이상 무름병이 안 와요. 저희 배추는. 거기에다가는 저는 방제를 어떻게 했냐면은 원샷이 동제, 구리 그 나노입자로 된 동제하고 또 여러분이 손소독제 코로나 때 쓰셨던 이산화 염소수 육천 피피엠 짜리 그 피오투라는 걸 번갈아 가면서 했고, 다른 분들은 뭐 살균제를 갖다 번갈아 가면서 뭐 가군 다군 뭐 이렇게 해갖고 했는데도 효과가 없대요. 그러면서 푹푹 해갖고 아니 거의 초토화됐어요. 여기 이 지역도, 우리 지역에도. 그래갖고 지금 행정 쪽에서도 에, 면사무소 행정에서도 다 지금 사진 찍어가고 막 그 피해 신고를 다 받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와서 보았더니 뭐 몇 포기 몇 포기 뭐 무름병하고 했던 거 찍으니까 이 정도 갖고 무슨 나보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그 하여튼 그 아직 배추 주문을 안 하신 분들은 남도촌놈이 지금 이 차로 다시 배추 양이 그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약 한 이백 박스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문자로 주소, 성함, 성명 보내주시면은 제가 댓글에 어 저거 계좌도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날짜 같은 거 받으실, 주문하실 때 받으실 날짜입니다. 여러분이 김장하실 날짜가 아니에요. 받으실 날짜로 주십시오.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배추로 만들어 가지고 아주 진짜 멋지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는 최종적으로 나갈 때 민분에 때 헹궈서 나간 게 아니고 바닷물, 정제된 바닷물에 때 헹궈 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바닷물 간간한 간, 간이 돼 있어요. 운송 도중 변질될 걸 우려해서 간을 대서 나가기 때문에 처음에 양념하실 때 너무 짜게 입에 맞게 하지 마시고 약간 싱겁다 하게 맞춰놨다가 배추를 받은 다음에 속에 걸 한다 뜯어서 드셔보고 약간 싱겁겠다 싶으면 소금 좀 더 하셔갖고 간을 맞추셔갖고 배추 버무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배추, 지금 보고 있는 배추는 올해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총 한 이만 포기 심었어요. 포기수로 한 이만 포기를 심었기 때문에 한 박스에 에, 보통 여덟 개에서 한 열 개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속도 찬 거 있고 좀 덜 찬 거 있고 그러는데도, 그래서 이것은 일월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중순 이 무렵에 시황 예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빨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배추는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 추위가 오고 그러면은 더 이상 크지를 않고 에, 딱 차거든요. 그런데 지금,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요. 잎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지금 아주 맛있게 지금 딱 저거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다른 배추도 아니고 제가 그 김장배추 이거 하는 예, 골든글러브라는 항암 배추입니다. 이게 그 배추 씨앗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맛있어요. 어, 여러분 몸에도 좋은 물질들이 들어가고, 이 제가 또 배추에다가 금화규 그 피부 저거다는 여러분 검색해 보세요. 금화규라든가 포포라든가 미역, 다시마 이런 걸 액비를 만들어 갖고 엽면이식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해줬어요. 그리고 농약은 안 치고 하기 때문에 아마 드셔보신 분은 제가 농산물을 어떻게 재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남도촌을 믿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 영상 좋으시면은 자주 보셔가지고 김장도 맛있게 담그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환절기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십시오.